안녕하십니까, 수강생 여러분. 오늘 7주차 3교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성 문제, 여성의 문제. 사실 이 여성의 문제를 그냥 남성과 구분시켜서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 여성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듯이 여성들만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 사회 전체의 문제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이라고 하는 남자와 여자 사이에선 여성이지만 사회 전체가 볼 때 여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사회의 그 계급 구조적인 요소도 가지고 있고, 여성이라고 하는 그 어떤 이미지도 사회에서 큰 영향을 줘요. 여성 하면 조화, 유지, 평화, 화해, 그런 하나의 우리 사회가 너무 간과하고 무시했던 그런 개념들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여성들을 억압하는 것이 그냥 여성의 문제로만 끝나지 않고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문제로 확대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최근에야 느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의 문제에 대해서 눈을 뜨면서 여성 문제에 대한 이론들이 발전돼 나가기 시작해요. 역사적으로. 그래서 초창기 페미니즘, 이것을 우리 147페이지 보면 여성의 문제를 인식하고 이제 여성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했던 최초의 여성 운동인데 그걸 자유주의 페미니즘이라고 해요. 자유주의 페미니즘. 자, 여기 보면 자유주의 페미니즘의 탄생은 18세기의 계몽주의 사상과 이에 따른 자유주의 사상에 큰 영향을 받았다는 거예요. 계몽주의에 싹 텄지만 이제 계몽주의를 이제 무너뜨리는 방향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시간이. 여기 보면 뭐 여러 가지 좀 내용들이 쭉 나와 있고, 자, 이 특징은 뭐냐면 여성의 지위를 상대적으로 남성보다 낮게 보는 거예요. 남성과 여성 사이의 계급적인 관계를 이제 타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성 해방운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성의 권리를 찾고 여성을 해방시키자. 여성의 인권을 존중하자.
자, 그래서 원래 이 자유주의 페미니즘은 148페이지 밑에서 둘째 단락 보면 원래 자유주의 페미니즘은 공적인 영역인 사회와 사적인 영역인 가정을 서로 분리된 영역으로 간주했기 때문에 사적인 영역에 속하는 매춘, 미혼모, 포르노 등의 문제는 개인적 자유에 따른 선택의 문제로 받아들였다. 그러나 현실적인 상황에서는 그런 개인적 영역에 속하는 문제가 공적인 문제와 지금 겹치고 있어요. 과거에는 공적 사회적 영역과 개인적 영역을 구분했었는데 지금은 이런 모든 문제들이 사회 전체의 문제로 확산되고 있죠. 공적인 문제로. 그래서 이제 1960년대에 여성 해방이 운동이 전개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 이것을 분리하는 것을 타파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페미니즘 운동이 여성의 영역에 있어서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을 구분하지 말라. 그래서 이 여성 해방운동, 남녀평등, 이제는 남녀평등이에요. 여기서 남녀평등. 그 페미니즘의 목표가 남녀평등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 남녀평등이라는 것이 과연 무슨 뜻인가? 여성을 남성과 동등한 위치에서 똑같이 대우해 주는 것이 과연 남녀평등인가? 그래서 여성들도 남자처럼 군대 가고 남성들이 하는 일을 여성들도 하고 남성과 여성의 어떤 기능적, 어떤 사회적인 위치를 대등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 과연 남녀평등인가? 그런 의미에 대해서 조금씩 이제 문제의식을 갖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자유주의 페미니즘은 계몽주의와 자본주의의 영역 속에서 어떤 계급 문제를 많이 생각했는데 이제 막스주의 페미니즘이 나타나요. 막스주의 페미니즘. 자유주의 페미니즘에서 막스주의 페미니즘으로 조금 더 발전하는 거죠. 여기서 보는 문제는 뭐냐면 여성의 문제는 사회 구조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인간의 의식적인 차별 문제, 여성 성차별의 문제가 아니다. 여성의 문제는 자본주의 문제다. 자본주의의 계급 구조가 여성의 문제, 남성과 여성 간의 계급적인 관계를 만들고 이것을 더 확대시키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151페이지 둘, 넷, 여섯째 줄, 막스주의 페미니즘은 산업 여성 노동자의 문제가 커다란 사회구조인 자본주의 체제 때문에 생긴 거다. 여성 문제는 남성의 자산과 이윤 추구를 위해서 여성 노동의 착취를 불가피하게 만든 자본주의 제도 그 자체로 인한 것이다. 그래서 자본주의 체제가 자본의 이익을 따라서 여성 노동을 상황에 따라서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주의적으로 여성의 문제를 해석한 것이 바로 막스주의 페미니즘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급진주의 페미니즘. 그 여성의 문제를 보는 시각이 이제는 조금 달라졌어요. 1960년대 이후에는 남녀 평등, 그리고 자본주의, 남녀 평등을 추구하고 여기서 자본주의를 철폐하면은 여성이 해방된다 이렇게 봤는데, 아, 그게 아니다. 지금 여성의 문제는 우리 사회 속에 만연해 있는 가부장 제도다. 153페이지. 여성의 문제는 이 가부장 제도, 남성 우월주의, 남성 중심주의에 의한 남녀 간의 사회적 관계에서부터 시작한 것이다. 그래서 자유주의 페미니즘, 막스주의 페미니즘은 사회나 계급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여성 문제, 그리고 문화적인 여성 문제를 전혀 설명 못한다. 자유주의 그거 가지고 안 된다. 막스주의도 안 된다. 여성의 문제의 원인은 법적, 제도적 문제나 하나의 사회 구조로서의 자본주의 체제가 아니라 남성이 사회에서 또 가정에서 여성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가부장 제도 때문이다. 지금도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 남아선호 사상이 생긴 게 뭐예요? 가부장 제도 아닙니까? 그리고 여성들이 남성보다 더 남아선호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살아보니까 한국 사회에서는 여자로 태어나서 여자로 살아가는 게 너무 괴로워. 나는 다시는 딸을 낳지 않을 거야. 그래서 나처럼 여성의 고통을 물려주지 않을 거야. 엄마들이 더 남아선호 사상에 빠지는 거예요. 그 가부장 제도에 엄마들이 빠져 있어요. 자, 그래서 사회적인 제도 속에서의 출산, 친족제도, 성도, 요즘에 그래서 이제 호주 제도를 이제 여성도 호주가 되자 그런 운동도 일어나고 있잖아요. 남성의 성을 왜 따라가느냐, 친족제도, 이런 문화적인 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인 것이 결국은 정치적인 것이다. 개인적인 자유의 선택의 문제로 여겨왔던 성, 피임, 출산, 이게 가부장제도라고 하는 사회구조 속에서 여성 문제를 일으켰다. 이렇게 보는 것이 바로 급진주의 페미니즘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페미니즘의 발전 과정은 사회주의 페미니즘. 사회주의 페미니즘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여기 이제 1970년대 이후에 등장하는데 여기 157페이지 둘째 단락. 사회주의 페미니즘은 여성 문제에 대해서 막스주의 페미니즘과 급진적 페미니즘의 장점을 모은 거예요. 뭐냐 하면 합쳐버린 거예요. 여성 문제는 자본주의 체제 플러스 가부장 제도. 간단하죠. 자, 지금까지 공부했던 2번과 3번을 합친 거예요. 자본주의 체제에도 문제가 있고 가부장 제도에도 문제가 있다. 둘을 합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페미니즘이 70년대까지 이렇게 네 가지 단계를 거쳐왔는데 지금 여기서 두 단계를 빼먹었어요. 자, 다섯 번째가 빠졌어요. 여기 책에서는 정체성의 페미니즘이에요. 정체성의 페미니즘. 이건 뭐냐면 자유주의나 막스주의나 급진주의나 사회주의나 보면 자꾸 여성을 남성과 대립구도 속에 집어넣고 남성과 여성을 자꾸 대립관계 속에서 해석하는 거예요. 여성이 남성에게 억압당했다, 계급 질서 속에 있다, 착취당했다. 자꾸 남성과 여성을 갈등 구조 속에서 보는데 이 정체성의 페미니즘은 뭐냐면 그런 남성과의 관계 속에서 여성을 회복시키고 해방시키자고 하는 것을 목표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게 과연 여성을 회복시키는 길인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사회가 이 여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왜곡시킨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쉽게 말하면 요즘에 보면 왜 술 선전, 술을 여성들이 물론 먹기도 하지만 술이라고 하는 거, 이건 남성들이잖아요. 그리고 왜 이렇게 무슨 K1 격투기 폭력적인 것에 왜 여성들이 앞에 이렇게 나타납니까? 전혀 여성과 무관한데 우리 사회가 여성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왜곡시켜요. 그걸 여성들에게 오히려 세뇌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는 한 십몇 년 전에만 해도 미스코리아 선발대회가 있었어요. 여성들이 태어나면 야, 칭찬하는 말이 야, 너 나중에 미스코리아 되면 되겠다. 아니, 미스코리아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건데요? 어떻게 여성에게 너의 삶의 목표는 미스코리아라고 그렇게 심어줍니까? 아니, 여성으로 태어나서 자기가 미스코리아 되면 인생이 끝나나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건데요? 너 미스코리아 된 다음에 뭐 할래? 그러니까 대답을 못해요. 그게 목표니까. 이 사회가 여성의 정체성을 여성은 이런 거야. 뭐 타이어 선전하는데 타이어 선전에 여성이 딱 나타나서 V가 아니면 달리지 마. 아니, 타이어하고 여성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회가 여성의 정체성을 왜곡시켜서 여성으로 하여금 여성이라고 하는 것을 잘못 오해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스코리아 대회도 없어지고 요즘에 여성들을 불필요한 영역에 여성들을 등장시키는 것에 대해서도 사회적으로 많이 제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정체성의 페미니즘의 영향이에요. 이건 뭐냐면 남녀 평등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진정으로 여성이 해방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진정한 여성을 회복하자. 남자 때문에 억압당하는 것뿐이 아니라 이 사회 속에서 왜곡된 여성을 회복하고 여성만의 정체성을 찾아가자. 쉽게 말하면 왜곡되어 있는 여성다움을 회복하자는 거예요. 진정으로 여성이 여성 되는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여성이 남성처럼 되는 것이 여성의 해방이 아니라는 거죠. 남성에게 고유한 영역이 있듯이 여성만의 고유한 영역을 찾아가자. 이게 정체성의 페미니즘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 책에서 우리가 좀 보충해야 될 것은 여섯 번째는 다원주의 페미니즘 또는 에코 페미니즘이라고 그래요. 에코 페미니즘. 자, 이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기 책에서는 너무 부분적으로만 봤는데 이거 아주 중요해요. 에코는 뭐냐면 ecology예요. Ecology는 뭐예요? 생태학이죠. 생태학과 페미니즘이 만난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사회의 문제가 여성 문제만이 아니에요. 여기 책에는 좀 자세히 설명이 안 돼 있어서 아쉬웠지만 환경 문제가 엄청납니다. 근데 지금 이게 환경이 오염되는 걸 가만히 보니까 인간 때문에 오염되는 거예요. 인간 중심주의. 인간이 이 자연을 보호하고 보존해야 될 책임을 잊어버리고 자기 중심으로 나가서 자연을 억압하고 혹사시키니까 환경이 파괴되는데 그 결과가 지금 다시 인간에게 돌아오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페미니즘을 하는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이 사회가 이렇게 망가져가고 환경이 오염되는 걸 가만히 보니까 이게 인간이 자연을 착취하고 억압했는데 그 모습하고 남자가 여자를 억압했던 그런 남녀 불평등의 구조하고 너무 닮았다는 거야. 자연이 인간에게 억압당하는 모습이 여성이 남성에게 억압당하는 모습과 똑같다. 그래서 여성의 문제하고 환경의 문제를 같이 섞어서 다뤄보자. 환경 문제가 여성의 문제고 여성의 문제가 환경 문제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사회가 살아남기 위해서 해결해야 될 가장 급한 문제가 환경 문제인데 그 환경 문제를 환경 영역에서만 다루지 말고 여성 문제와 함께 다루자. 왜냐하면 파괴와 성장과 발전을 통해서 유지와 보존이 필요한 환경을 망가뜨렸는데 그게 결국은 여성의 문제가 아니겠느냐. 이제 우리 여성들이 남녀 간의 그런 좁은 관계에서 여성의 위치를 찾으려고만 하지 말고 좀 더 넓은 차원에서 이 사회 전체 안에서 여성의 위치를 찾아보니까 여성의 문제가 사회의 문제고 여성의 문제가 환경의 문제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우리 사회를 개혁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어디 있느냐? 여성 문제에 있다. 그러니까 이 다원주의 페미니즘은 여성의 문제를 여성의 문제만으로 국한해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 사회가 살아남을 수 있는 이 포스트 모던 시대의 사회개혁 운동이에요. 페미니즘이 여성운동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남성까지 포함해버려요. 인간까지 포함해요. 인류를 살릴 수 있는 길이 페미니즘이다. 그래서 이 에코페미니즘은 이제는 여성 해방운동이 아니라 환경보호운동이 되고 있고 인간해방운동, 신문명운동, 사회개혁운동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사회가 살아남기 위해서 페미니즘의 길을 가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듯이 그 3F 운동이죠. 그래서 이제 페미니즘이 처음에는 남녀 평등을 추구하는 초창기적인 여성의 억압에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에서 여성 본연의 모습을 찾자, 자기를 회복하자고 하는 운동으로 나가다가 이제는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이런 사회적인 모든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사회개혁운동으로까지 발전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대는 여성들만이 페미니즘을 외쳐서는 안 되고 우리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외쳐야 되는 진정한 사회개혁 운동의 모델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페미니즘의 발전 과정, 그 이론적인 발전 과정을 우리가 더듬어 봤어요. 책에서는 4가지만 나오는데 여러분은 5가지, 6가지를 보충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158페이지 4번 보면 우리나라의 여성 문제가 나오는데 이제 고용에 있어서 불평등을 겪고 있다는 거죠. 여기 보면 OECD 국가 쭉 보면 비교도 되지 않아요. 여기. 예. 여기 보면 경제활동 참가율이 60% 미만이죠. 그만큼 아직도 한국 사회 속에선 여성의 사회적인 참여가 저조하다고 하는 거죠. 임금 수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60% 수준이니까. 그런 면을 쭉 참고해 주시고. 더군다나 정치 영역에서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최근 들어서 많이 뭐 여성 국회의원들도 많아지고 있지만, 자, 그런 내용들을 쭉 뭐 제도적인 차원, 법적인 차원, 쭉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173페이지에 나오는 성 영역에서의 여성 문제예요. 성 영역. 지금 우리 사회가 과거보다 더 심각한 이 성적인 문제에 시달리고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오프라인적인 하나의 사회 구조가 온라인으로 대체되고 있어요. 이 인터넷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이게 독보서처럼 하나의 그 퇴폐 향락 문화가 활성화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과거에는 이 성적인 문제가 겉으로 드러나서 확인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 지금은 다 감춰져 있어요. 익명성이 보장되는 인터넷 문화 속에서 이 성 문제가 점점 확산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 영역에서 부각되는 여성 문제가 여기 아주 한국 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로서 지금 뭐 10년 사이에 엄청나게 증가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 성폭력 범죄와 재범률이 뭐 30, 40%의 수준으로 지금 증가되고 있는데, 자, 그런 문제들이 여성 문제에 있어서 가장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여기 보면 뭐 미투 운동도 나오고 요즘에 온라인상의 어떤 성범죄들, 여성 여혐 문화 같은 거, 디지털 성범죄, 이것이 최근에 증가되고 있는 하나의 사이버 공간 속에서의 여성 문제로서 확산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뭐 가정문 영역 뭐 이런 것들은 통계표는 여러분이 나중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뭐, 그 다음에 책에 있는 내용들은, 자, 이제 우리가 아마 이것이 우리가 7주차니까 아마 8주차는 중간고사일 거예요. 아마 요거 공부 끝나시고 아마 이제 중간고사를 봐야 될 텐데, 그러면 시험 문제는 아마 여기 이제 5장까지 배운 것 중에서 시험 문제를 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으로 이제 이 클래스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이제 그 시간, 수업 시간에 맞춰서 그 시간은 이제 수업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니고, 시험 문제를 푸는 시간입니다. 아마 이제 10월 19일부터 23일까지니까 그 주간에 여러분 시험을 보고, 고령화 문제는 이제 9주차로 가서 이제 강의를 시작하게 될 텐데, 지금 우리가 사회가 안고 있는 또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여성 문제뿐 아니라 사회 전체적인 위기를 초래하는 것이 6장 고령화 문제죠. 고령화. 기대 수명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평균 수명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어서 지금 우리 시대, 지금 2020년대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아마 평균 수명이 120에서 150까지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의료 수준들이 높아졌고, 모든 생활 문명의 혜택이 우리의 건강을 보장해주고 있는 하나의 웰빙 시대에 접어들었죠. 그럴수록 이제 사회는 고령화 사회에 접어드는데 인구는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출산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생산 인구는 줄고 있다는 거예요. 출산하지 않으니까. 근데 지금 생존하는 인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고령화 사회에 직면하고 있는데, 지금 이것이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중간고사 끝나고 계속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